갈아입었다가 입었네.
2층에서 2층에 저쪽 1층은 음식 다 차려놔서 안 돼요.
예, 거기 방석 위에 앉아 계셔도 되고 잠깐 편하게 앉아 계세요. 예. 자, 두 분 먼저 찍을게요.
부담 갖지 않아.
아니야. 귀여워.
앞에 보고 앉으세요.
네, 여기. 네.
아빠 자리예요? 네. 팔 양쪽으로 끼우시고 팔 양쪽으로 하세요.
할게요. 잠깐만 계세요. 세 번 갈게요. 신부님 얼굴 좀만 더 바로. 오케이. 자, 얼음. 좋아요. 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. 자, 두 번 더 갑니다. 두 번 더. 야, 여기 잘 나오네. 자, 신랑이 안경 한 번만 좀 더. 왜 찍자고 한 줄 알았겠네요. 알았네요, 이제. 자, 여기 보시고. 자, 가볼게요. 아우, 좋다. 자, 하나, 둘. 자, 확인할게요. 좀 미소, 마지막 미소 편하게. 여기 앞에 보시고. 신부님 얼굴 좀만 더 바로. 예, 오케이. 너무 돌렸다. 예, 감사합니다. 마지막 미소. 자, 하나, 둘. 자, 확인할게요.
마스크 벗어야 되겠다.
감사합니다. 자, 아버님, 저 신부님 옆으로 꽃 빼시고 핸드폰 예, 마스크 벗고 여기 다 놓을게요.
마스크 벗고. 더 빨리 만나네. 휴대폰 제가 들고 있을까요?
아버님 죄송한데 한번 일어서셨다가 바지가 올라가거든요. 앉으면서 바지 한번 이렇게 쭉 잡고서 천천히 앉아볼게요. 예. 공수, 예, 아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어머님 저 아들한테 조금만 더 붙어볼게요. 엉덩이 좀 들어서.
항상 이렇게.
예, 오케이, 오케이. 됐습니다. 공수, 어머님.
엄마 공수요.
공수, 네네. 아, 예, 분위기 너무 좋다. 어머님, 조금만 신랑한테 더 붙어볼게요. 엉덩이 좀 들어서. 예, 조금만. 예, 됐어요, 됐어요. 네네. 어머님, <laughs> 예, 앞에 보시고 턱 좀 내려주시고. 괜찮아요. 예, 어머니 괜찮아. 예, 어머니 턱 조금만, 예, 내려주시고. 자, 가볼게요. 세 장 가볼게요. 아우, 이쁘다. 자, 하나, 둘. 자, 두 번 더 갈게요. 두 번 더. 아우, 잘 나오고 있어요. 야, 좋다. 자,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. 하나. 갈게요. 자, 하나, 둘. 자, 확인할게요. 잠깐만. 아우, 다 잘 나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한복으로, 예, 갈아입으실게요.
네. 네.
이쪽으로 주세요.